옥수수는 어디에 내놔도 잘 자라는 게 옥수수입니다. 이 미니 옥수수는 어떻게 보면은 경쟁 상대가 없죠. 옥수수계에서는. Non-GMO고요. 유전자 검사를 마친.
여러분은 옥수수 하면 어떤 크기를 생각하세요? 오늘 만나볼 옥수수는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바꿀 겁니다. 바로 토종 미니 흑찰 옥수수인데요. 미니 사이즈의 비밀, 그리고 아이들이 열광하는 이유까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옥수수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안녕하세요. 삼기품 영농조합 법인 대표 노병길입니다. 저희 삼기품 영농조합 법인은 2016년도에 설립된 마을 기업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은요, 곡성군 삼기면이라는 지역입니다. 특히 이 지역이 아침 온도가 낮고 분지이다 보니까 기온차가 엄청 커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 지역에서 고랭지 배추를 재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일교차가 커서 옥수수가 맛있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6월 미흑찰 옥수수부터 시작을 해서 재배하고 있는 면적은 한 25헥타에서 30헥타 정도 되고요. 미흑찰 옥수수가 끝나면 지금 보이는 옥수수는 미니 옥수수인데요. 미니 옥수수는 8월부터 10월 초까지 대략 15헥타 정도 재배하고 있습니다. 미니 옥수수는 보시다시피 나무 키가 되게 작은데요. 이 옥수수는 만생종 옥수수로 예전부터 이렇게 농가들이 토종 옥수수를 재배를 해왔었어요. 그 옥수수를 종자를 받아서 조금씩 텃밭에서 심어서 9월, 10월 달에 수확하는 옥수수인데요. 이 재래종 옥수수를 개량을 해서 F1 종자를 만들어서 새로 나온 품종입니다. 재래종 옥수수는 심었을 때 수확량이라든가 사이즈라든가 이런 게 되게 좀 일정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 품종은 재래종과 재래종을 교배를 해서 새로운 품종이 나온 품종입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옥수수는 한 나무에 한 개를 수확을 합니다. 근데 이 품종은 보통 한 나무에 한 두 개 정도를 수확을 해요. 예전에 재래종 옥수수를 보면 달리는 개수는 많습니다. 두세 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맹이를 달아요. 일반 옥수수들은 맨 위에 달리는 이 옥수수가 정품의 옥수수고 밑에 달리는 옥수수는 거의 정품이 되지를 못해요. 근데 이 옥수수는 기본 두 개 정도는 답니다. 미흑찰 옥수수 같은 경우는 7, 8월이 가장 맛있는 시기라고 보면 얘는 8월 말부터 10월 초까지가 가장 맛있는 옥수수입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심는 거라든가 관리하는 거는 일반 옥수수하고 똑같습니다. 제가 왜 이 옥수수를 주목하게 됐냐면요, 이 삼기면 지역의 옥수수는 7월 초부터 시작해서 8월 초가 되면 옥수수 수확이 끝납니다. 그 이후에는 재배를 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태풍이 옵니다. 옥수수는 바람이 불어서 쓰러지는 순간 절대 좋은 품질의 옥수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이유 때문에 옥수수를 늦게까지 심지 못하는 게 가장 큰 이유인데요. 이 옥수수는 6월, 7월에 파종을 해서 태풍이 와도 키가 작기 때문에 충분히 바람에 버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8월 말, 9월 달, 10월 초까지 수확을 할 수 있는 옥수수입니다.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 강원도 옥수수가 8월 말 9월 초 되면 수확이 거의 끝나요. 그럼 그 이후에는 이제 생물 옥수수를 찾기가 힘듭니다. 근데 얘는 9월 달에 한참 나오는 그런 품종의 옥수수예요. 어떻게 보면은 경쟁 상대가 없죠, 옥수수계에서는. 저희가 옥수수를 수확할 때는요, 가장 먼저 보는 게 이 옥수수 수염을 가장 눈에 잘 띄기 때문에 얘를 먼저 봅니다. 얘를 보면 수염이 약간 보랏빛이죠. 얘는 갈색으로 변해 있고 색이 차고 있는 중이거나 아직 덜 여물었다는 소리예요. 아직 전체적으로 하얀색이 많고 조금씩 빨간빛들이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좀 익어가고 있다는 소리고요. 자, 이 갈색 옥수수 수염을 가진 옥수수를 보면 훨씬 색이 많이 들어와 있죠. 이 옥수수 품종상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맛있는 상태일 때가 아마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수확 시기는 옥수수 수염을 먼저 봐요. 수염을 보고 알맹이를 이렇게 살짝 까봅니다. 까봐가지고 처음에는 옥수수 색이 아예 하얀색으로 시작을 해요. 하얀색으로 시작을 하다가 익기 시작하면 이렇게 보랏빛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 보랏빛 물이 너무 진하면 좀 딱딱해지는 식감이 있고요. 익으면 익을수록 약간 고소해지는 맛은 강합니다. 또 너무 연하면 부드럽긴 하지만 고소함은 좀 떨어지는 편이고, 옥수수를 만졌을 때 끝에가 이렇게 잡히는 애들은 익은 옥수수들이에요. 군데군데 이렇게 한 10군데 정도를 실제로 이렇게 까서 색을 확인해 봅니다. 중간 정도 됐을 때 이제 수확을 하기 시작하는데, 같은 날짜에 같이 심어도 절대 똑같이 익지는 않아요. 이 정도가 가장 저는 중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모든 작물이 마찬가지긴 하지만 파종 시기에 비가 많이 온다거나 비가 안 와서 가물다거나 그러면 당연히 작물에는 좋은 영향이 가지는 않은데요. 옥수수는 그래도 기후 변화에 되게 강한 애들이라 잘 버티는 것 같아요. 이 옥수수는 파종부터 시작해서 수확까지 거의 90여일 정도 걸립니다. 50일이 넘기 시작하면 이렇게 이 꼬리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옥수수에 떨어지면서 이제 수정이 되는 거예요. 수정 시기에 너무 가물거나 너무 비가 많이 오면 수정 불량이 생길 수 있어요. 수정 불량이 생기면 알맹이가 좀 빠진 애들이 생겨요. 옥수수가 알이 균일해야 되는데 옥수수 알이 빠진 애들이 보이죠? 얘는 수정 불량이거든요. 이거는 기후의 영향을 받았다는 소리예요. 옥수수는 이 수염 개수가 이 알맹이 개수하고 똑같습니다. 이 알맹이가 있는 만큼 이 수염이 나오는 거예요. 보랏빛 물이 많이 안 들었잖아요. 이렇게 하얀 상태에서 이렇게 보랏빛 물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익어가고 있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변화를 하죠. 같은 날 같은 밭에 심어도 어떤 애들은 좀 이렇게 연한 애들이 나올 수도 있고 어떤 애들이 이렇게 좀 진한 애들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익는 정도의 차이인데, 그래서 이 씹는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색이 있는 걸 좋아하시고, 아이들이나 연세를 많이 드신 분들은 이렇게 좀 연한 옥수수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상온에다 두면 가만 놔둬도 이 색이 한 이틀 정도 지나면 이 색으로 바뀝니다. 그럼 얘가 내일 되면 색이 더 차 있어요. 신기하게. 일단 옥수수는 시기상의 문제인데요. 보통 우리가 많이 먹는 미백 옥수수, 그다음 미흑찰 옥수수, 예를 들면 이제 괴산의 대학찰 옥수수, 초당 옥수수 크게 분류를 하면 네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요. 이 미니 옥수수는 만생종 옥수수로 보통 우리 미흑찰 옥수수가 7월, 8월이 가장 자라기에 적합한 시기이고 맛있는 시기입니다. 이 미니 옥수수는 9월, 10월이 가장 맛있는 품종이에요. 일단 사이즈 자체가 미흑찰 옥수수는 15에서 20cm 기준으로 본다면 미니 옥수수는 한 8에서 12cm입니다. 사이즈는 되게 작아요. 근데 흑찰 옥수수에 비해서 차이점을 두자면 훨씬 더 찰진 맛이 강합니다. 옥수수 당도들은 대부분이 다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보통 저희가 옥수수를 막 수확해서 당도계를 측정을 해보면 한 13브릭스에서 15브릭스 정도 나옵니다. 미흑찰 옥수수에 비하면 미니 옥수수가 약간의 1, 2브릭스 정도 차이가 더 나오고 찰지고 고소한 맛이 더 강합니다. 우리 일반 미흑찰 옥수수는 너무 커서 다 먹기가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미니 찰옥수수는 8에서 12cm 내외입니다. 직접 타봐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우리 손바닥만한 사이즈거든요. 이 정도. 그래서 애들이 이 하나를 다 먹었다는 포만감을 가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미니 옥수수로 보면 또 일단은 되게 귀엽잖아요. 그리고 옥수수에 대한 이 거부감 많으신 분들이 미니 옥수수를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옥수수는 수확과 동시에 삶는 것이 가장 맛있긴 합니다. 옥수수는 수확과 동시에 당분이 전분화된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색도 더 진해지고 딱딱함이 빨리 옵니다. 그래서 옥수수는 수확한 직후에 얼마나 삶냐에 따라서 맛이 좌우됩니다. 수확을 해서 최대한 빨리 삶아서 얼마나 빨리 얼려서 보관을 하느냐가 가장 맛이 좌우가 된다고 생각해요. 그 향과 찰기 이런 것들은 그대로 머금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삶았을 때 100% 맛은 내지 못하지만 거의 80, 90% 정도는 맛을 내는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농가에서 이렇게 수확한 옥수수를 들어오는 순간 껍질을 까서 세척하고 압력솥에 한번 삶습니다. 삶은 다음에 식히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바로 진공 포장이 들어가고 바로 영하 40도로 급냉이 들어갑니다. 그 이후로 냉동고에서 이제 소비자들한테 전달이 되는 거예요. 보통은 저희가 한 3, 4월까지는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옥수수 맛있게 먹는 방법 인터넷에서 찾으면 많이 나오는데요. 그냥 원물 그대로 삶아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옥수수 철에 소비자들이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거 자라다 만 거를 보내준 거 아니야? 아, 처음에는 이렇게 인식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아, 이 품종 자체는 작은 옥수수입니다. 그리고 늦가을에 나오는 재래종 옥수수를 개량을 해서 만든 옥수수입니다 라고 홍보를 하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조금은 알려져 있는데 품종 자체가 되게 작은 옥수수입니다. 8에서 12cm 정도 되는. 주문을 하시고 너무 작아요 라고 하신 분들이 제일 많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오해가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냉동을 해서 진공 포장한 상태로 나가기 때문에 연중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직접 온라인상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마트로는 전혀 나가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마트에서는 이 옥수수를 찾기가 힘듭니다. 저희 계약 재배 하시는 농가들이 좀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하고 저희도 소비자들과 좋은 관계를 맺어서 많은 매출을 올리면 좋겠죠. <laughs> 그게 목표입니다.